자, 이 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 같이 반지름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, 중심각이 구십 도인 부채꼴이 있습니다. 호 에이비의 자, 사 등분점, 네 등분점을 씨디이라고 하고 씨이에서 오비에 내린 소선의 발을 에프지라고 하자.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사 등분점이니까 요렇게, 자, 일단 요것도 나눠보겠습니다. 자, 나누면 이 중심각이 모두 같습니다. 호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그러면 구십을 사로 나누면 하나가 이십이 점 오 도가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십이 점 오, 얘도 이십이 점 오가 됩니다. 자, 여기서 자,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자, 요각과 요각이 억각이기 때문에 이십이 점 오. 그러면 둘 다 직각삼각형이고 요각이 요각이 같고, 그럼 남은 요각과 요각도 같아져요. 그러니까 합동이 됩니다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. 근데 이 부분이 이제 공통이잖아요. 그럼 남은 이 부분의 넓이가 이 부분의 넓이가 돼요. 얘를 이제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죠. 따라서 저희가 구하는, 어, 구해야 되는 넓이는 요 부채꼴입니다. 중심각은 사십오 도죠. 구십에서 요거 요거 뺀 거. 따라서 넓이는 삼백육십 분의 사십오 곱하기 파이 곱하기, 자, 반지름이 십육이네요. 십육의 제곱 요렇게 되겠습니다. 사십오랑 삼백육십을 약분하면 팔, 일. 자, 팔로 약분하면 이. 자, 이제 세 개를 곱해주시면 삼십이 파이. 최종적인 넓이가 삼십이 파이가 되겠습니다. 답은 오 번이 답이 되죠.